안녕. 오늘은 되게 신기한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요. 흑돌이 살아야 하는 문제인데 일단 한 곳을 이으면 백한테 끊겨서 한 집밖에 나질 않고요. 그러면 이곳을 이어서 어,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백이 좋은 수가 있습니다. 그냥 단수를 치고 단수를 치는 건 물론 이으면 다 잡을 수 있겠지만 반대쪽으로 흑이 때리고 두 집을 내면 흑이 살기 때문에 이건 백이 실패고요. 이곳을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. 흑은 이곳을 둘 수도 없고 마찬가지로 이곳도 똑같고요. 여기로 이어도 백이 이 오개를 잇게 되면은 이을 수 없습니다. 한 집밖에 안 났어요. 그래서 있는 건 넘어가는 수로 지금 흑이 죽었고요. 여기서 정답은 이곳에 빠지는 수입니다. 되게 신기하죠? <laughs> 일단 끊으면 흑이 있고 반대쪽으로 끊으면 양단수는 맞지만 흑이 때려내고 두 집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살았고요. 끼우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이거는 그냥 막 끊어버렸을 때 백이 먼저 죽기 때문에 흑이 살아있는 모양입니다. 좌우 동형의 형태는 중간에 급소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!